지금 포비 버키를 키우기 전에 말티즈 순이라는 강아지를 키웠어요. 우리 순이가 7살 추정이었어요. 유기견이었는데요. 배가 고파서 식당에 들어온 동네 돌아다니는 강아지를 엄마 친구분께서 저희 집에 보내려고 데리고 오셨대요. 행동이 정말 곱게 자란 아이였어요. 맨바닥에 앉지 않고요. 배변판 타일이 있는 곳에서만 배변을 하고요. 짖지도 않고요. 되게 조용한 성격이었는데요. 처음 저희 집에 왔을 때 이 아이의 배에는요, 혹이 6개나 주렁주렁 달고 왔거든요. 유선 종양이었어요. 그래서 암 검사를 하고 수술을 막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아이가 갑자기 하혈하듯이 녹물을 쭉쭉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또 부랴부랴 갔더니 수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루만 늦어도 죽었다고 자궁 축농증 또 수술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 오자마자 수술을 2번이나 했는데요. 아이가 얼마나 살 의지가 강했던지 두 번째 수술을 했을 때는 수술 중에 마취가 깼대요. 그래서 다시 마취를 했대요. 그래서 제가 찾으러 간 시간에 가보니까 마취가 덜 깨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를 정말 큰 수건에 싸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애가 마취해서 깨려고 얼마나 노력을 하던지 정말 마음이 되게 아팠습니다. 이미 나이가 많았고요. 약도 먹어야 했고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게 캔 사료와 건 사료를 섞어서 먹였어요. 그냥 청년백화점 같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시저 통조림이 그때 당시에 1,000원이었거든요. 근데 옆에 꽁치캔만한 통조림도 1,000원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 주저없이 양이 많았던 꽁치캔 크기의 통조림을 들고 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과연 그 1,000원짜리 그 통조림에 어떤 고기가 들어있었을까? 어떤 재료가 들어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참 아찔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보냈어요. 9살이 되는 해부터 제가 우리 순이 나이를 세지 않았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몇 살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9살이요. 그 다음에도 또 몇 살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9살이에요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렇게 9살 되던 해에 아마도 한 13살쯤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순이가 딱 일주일 아프고 강아지별로 갔습니다. 귀찮다고 산책 덜 시켜주고 많이 놀아주지 못하고 시간 같이 보내주지 못하고 미안해 미안해 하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반려동물 산업에서 일할 거라고 그리고 펫푸드를 교육할 거라는 생각은 상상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반려동물 산업에서 18년을 일하고 강아지별로 3마리를 좀 보내보니까 지금 돌이켜보면 그냥 그때 당시에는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우리 강아지한테 다 했구나 하는 생각이 지금에서야 듭니다. 하지만 지난 시간을 또 돌이켜보면 아쉬움이 많죠. 내가 조금 더 공부했더라면, 알았더라면 우리 강아지가 더 살지 않았을까? 우리 순이가 죽던 날 내가 병원에 데려갔더라면, 하루만 더 일찍 데려갔더라면, 아프기 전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했더라면, 그랬더라면 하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하게 됩니다. 지금은 우리 포비와 버키가 조금 더 행복하게, 엄마가 아빠가 환갑 때까지만 살자, 엄마가 너네가 치매가 걸려도 눈이 안 보여도 너희들 함께 있어줄게. 12살, 11살인 우리 강아지들한테 10년만 더 살자, 15년만 더 살자, 20년만 더 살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만 그런가요? 내 인생에서는 사실은 우리 아이가 정말 일부예요. 하지만 우리 포비, 버키의 인생에서는 제가 전부이잖아요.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슬플 때도 항상 이렇게 내 옆을 지켜주는 내 분신 같은 내 새끼입니다. 가는 날까지 우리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좀만 더 있다 가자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실천이죠. 그래서 pet healthcare wellness를 공부하게 됩니다. 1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반려동물 서적하면 애견 훈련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런 책밖에 없었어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 관련 서적이 정말 많이 나와 있죠. 저희도 책 두 권이 있죠. 반려동물 집밥 레시피. 저희 반려동물 집밥 레시피처럼 펫푸드 레시피가 담겨있는 책, 내지는 뭐 개고양이 영양에 관련된 책, 그리고 훈련책, 미용 관련된 서적 등 되게 다양한 책들이 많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하이펫스쿨도 출강을 정말 많이 나가는데요. 지자체에서 반려동물 산업 전문가들을 모셔가지고 수업을 하는 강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좀 아쉬운 점은 이 수업들이 좀 단편적이라 내 아이를 케어하는데 One Health, holistic 관점에서 좀 수업을 진행하려고 하는 교육기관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간혹은 좀 반려동물 산업이 잘 된다고 하니까 교육 과정도 제대로 계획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민간 자격을 남발을 하는 교육업체들이 너무 많아져서 반려동물 산업에서 18년 펫푸드, 펫 아로마, 펫 패션, 펫 창업, 반려동물 산업의 전반을 교육하는 하이펫스쿨을 10년을 운영하고 있는 저로서는 솔직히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나는 우리 아이에게 좀 도움을 주려고 했던 간식 먹거리가 오히려 우리 아이한테 독으로 적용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수의학 교수님과 함께 연구 논문도 작성을 하고 공부하면서 만든 커리큘럼으로 우리 보호자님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다만 안전성을 검증하고 또 검증한 반려동물의 먹거리와 영양 그리고 펫 케어에 관련된 전문적인 정보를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 지난 10년 동안은요, 저희 하이펫스쿨이 펫푸드 스타일리스트 펫창업 프리미엄 강의를 했는데요. 지금부터는 우리 아이들이 오래 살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강아지 화식, 집밥, 펫 케어 클래스를 오픈합니다. 지방 혹은 외국에 계시는 보호자님들도 많이 문의를 주고 계세요. 그래서 공간적으로 좀 제약이 될 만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을 할 예정인데요. 온라인 동영상 수업이 저희한테 있기도 해요. 하지만 우리 보호자님들과 직접 만나 뵙기가 어려워서요. 첫 수업은 실시간 비대면 수업으로 진행을 합니다. 혹 그 시간에 참여하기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저희가 이 두 달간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수업이 끝난 이후에 실시간으로 수업 영상을 공유해드려서 공간이라든지 시간의 제약 없이 수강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 중입니다. 커리큘럼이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수업에서는 반려동물 영양학의 기본적인 이해, 그리고 반려동물한테 어떻게 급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식이 방법과 영양 생리 구조에 대해서 이론적인 가치를 제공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성장 단계별로 생애 주기에 따라서 어떤 영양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론적인 부분을 함께 공부를 할 거고, 그리고 안전하게 펫푸드를 선택할 때 홈메이드 식단 관리, 재료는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이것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직접적으로 펫 푸드를 만드는 그런 스킬을 익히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펫 푸드의 재료를 선택하는 것부터 조리 급여하는 방법까지 체계적으로 배우게 되실 건데요. 이론을 바탕으로 직접 홈메이드 펫 푸드를 만들어 보고요. 베이커리 실습도 한번 해보고 하기도 하고요. 자연식 간식을 만드는 법을 실습을 할 건데요. 이를 통해서 좀 실무적인 경험을 여러분들이 해보실 수 있도록 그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은요, 보호자가 반려동물의 건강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실행 가능한 지식과 기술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대한민국 펫 푸드 교육의 기준이 된 10년차 하이펫스쿨에서 18년간의 축적된 반려동물 산업의 실무 노하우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식단을 제공할 수 있는 전문 지식을 습득하고요. 펫 푸드 전문가로서 첫 발걸음을 하이펫스쿨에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반려동물은요, 내가 세상의 전부이고요. 그의 평생을 나와 함께 하죠. 지금 이 순간이 나와 내 반려동물도 가장 빛나는 시간입니다. 건강할 때 함께 건강을 지키고요. 그리고 반려동물들이 행복하고 건강한 미래를 지금 저희와 함께 진행을 해볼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강아지 화식 만들기 클래스, 반려동물 자연식 전문가 커리큘럼이 궁금하시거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꼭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우리 반려동물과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하이펫스쿨 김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 감사합니다.